안녕하십니까. 청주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채무자 회생법 규정의 개인회생절차 개시신청 기각 사유에 대해서 살펴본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 항목별로 사례를 통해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채무자가 신청권자의 자격을 갖추지 아니한 때에 개시신청 기각 사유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어, 아르바이트, 파트타임 종사자, 비정규직, 어, 일용직 근로자 등도 어, 정기적이고 확실한 수입을 얻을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되는 이상 어, 급여 소득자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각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어, 채무 한도가 담보 십억, 무담보 오억을 초과해서 어, 가용소득이 없는 때에는 어, 이 규정에 따라서 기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어, 채무자가 신청 당시에 서류를 제출하지 않거나 허위로 작성해서 제출한 경우, 법원이 정한 제출기간을 준수하지 아니한 때는 어, 본 규정에 따라서 기각하기도 합니다. 어, 따라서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 뭐 재산 목록, 어, 채무자의 수입 및 어, 지출에 관한 목록이나 그 첨부 서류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 어, 본 규정에 해당되겠고요. 어, 개인연금 해약금으로 어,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개인회생 다른 채권자들에게 채무를 변제하는 데 사용하고, 어, 또, 또한 임대차 보증금을 실제보다 적게 기재해서 어, 계약서를 재작성해서 제출한 사례가 있는데요. 어, 법원에서는 어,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허위로 작성한 것에 해당한다고 해서 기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채무자가 절차 비용을 예납하지 않는 경우에 기각할 수 있는데, 절차 비용을 납부하지 않아서 기각되는 사유는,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또한 채무자가 변제계획안의 제출기한을, 제출기한은 신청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입니다만 이를 준수하지 않아서 기각되는데요. 실무에서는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서 변제계획안을 함께 제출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위 사유로 기각되는 예는 거의 없습니다. 또한 채무자가 신청일 전 오 년 이내에 면책을 받은 사실이 있는 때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기각하고 있는데, 이는 단기간에 여러 차례에 걸쳐 면책을 허용하게 되면 채무자에게 면책 제도를, 면책 제도를 악용할 위험이 있어서 이를 억제하기 위한 규정입니다. 또한 개인회생 절차의 의함이 채권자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한 때 기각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채무자 채-, 어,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 전에 특정 채권자에 대한, 어, 편파적인 변제다, 또 담-, 담보적용을 했다, 이렇게 할 때에는, 어, 이를 통해서, 어, 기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포괄적인 규정인데요. 그 밖에 신청이, 어, 성실하지 않거나 상당한 이유 없이 절차를 지연시키는 때에, 어, 절차적인 잘못이 있거나, 어, 채-, 채무자가, 어, 개인회생 절차의 진행에 따른 효과만을 목적으로 하거나 뭐 객관적인 자료를 제출하라는 보증명을 받았어도, 받았음에도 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 본 규정을 들어서 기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실무를 하다보면, 어, 기각되는 사례가 없도록 사전에 정확한 상담이 이루어져야 하며, 어, 이주용 법무사는 성공적인 절차 진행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각 사항별, 어, 개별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어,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 기각 사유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